있어. 조용히 핸드폰아. 괴물 로아가 지나갔을 때 움직였어. 꿈틀했어. 그래서 엄마가 깜짝 놀랐어. <laughs> 깨는 줄 알고. 어, 움직였다. 어, 로아 뭐야? 지금 미끄럼틀 밑에서 깨려고 하고 있어. 이제 다 자졌나봐. 다 잤나봐. 어떡해. 우리 어디 도망가지? 우리 어디 가야 돼?
응.
이렇게. 쉿. 숨을까 다른데? 여기 있을까? 그 괴물이 우리 보면 어떡해. 우리 너무 가까이 있어.
응.
로아야, 말 살살 해야지.
그래도, 그래도 여기 있을 거야. 응. 괴물 어디 있어?
저기 있잖아. 지금 계단을 올라오고 있어. 미끄럼틀 탈 건가 봐, 로아 거를. 어떡하지? 타도 돼? 로아 거 타도 돼? 어떻게 계단 올라오고 있어? 괴물이 저거 타면 미끄럼틀 무너질 것 같아. 어떡해?
괴물 탔어.
올라가고 있어. 엄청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. 엄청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. 계단이 무서운가 봐.
얘 탔어.
어, 앉았어. 위에 앉았어. 이제 내려갈 건가 봐. 근데 조금 무서워서 망설이고 있어. 내려갈지 말지. 뭐야? 아, 뭐야? 아, 미끄럼틀이 무서운가 봐. 못 내려가고 있어. 안 무서운데, 그치?
응. 괴물이 이제 없어.
미끄럼 탔다, 미끄럼 탔다. 미끄럼 탔어. 내려왔어.
엄마, 이 괴물 밖으로 나갔어.
어. 어.
밖으로 나가서 집에 들어갔어.
어. 미끄럼 타고 집 들어갔어.
소리 지어도 돼?
어. 얘기해봐.
엄마.
<laughs>
모자 벗어도 돼?
어.
좋아. 그렇게 먹어.
어, 로아 물어봐.
아니, 아니 엄마가.
괜찮아, 너 물어봐.
아니요.
뭐라고 하라고?
괴물이 언제까지 와? 그렇게 물어봐.
언제까지 와? 언제까지 오냐고?
물어봐.
괴물아,
언제까지 와?
언제까지 와? 아.
언제까지 온대?
내일까지.
안 돼. 괴물아.
와, 얘기해봐.
괴물아.
나 오늘 자야 돼.
괴물아. 근데 나 옆에는 아빠, 나 옆, 너 침대에서 자고 싶지? 근데 나 옆에는 엄마, 근데 나 옆에는 아빠 그렇게 자야 돼.
그래, 너 자리는 없어. 그럼 가겠지.
집에 갔어. 집에 가서 지금 자고 있어. 이거는 밑에서.
저기가 걔 집인가 봐.
아니, 밖에 나가야 돼.
로아 가야 돼? 그 비키라고 해.
괴물이가 비켜.
<laughs> 비켜줄 거야, 로아야. 괜찮아, 왜 울어? <laughs>